적으로는 불안, 공포, 우울, 무력감, 분노, 그리고 가장 위험한 해리 증상까지도 보일 수 있습니다. 이 해리 증상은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돼요. 마음과 몸이 달리 움직이는 것, 또 나와 나의 정체성, 자아가 분리되는 겁니다. 그래서 과거의 기억을 아예 잊어버리거나 아니면 내가 아예 다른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는 경우들이 있죠. 그러면 이런 아주 거대하고 대, 뭐 대단한 이런 대형 사고만 이런 트라우마를 만드냐? 아니요. 우리가 교통사고 아니면 뭐 데이트 폭력, 아니면 소소하게 낡은 아파트에 사는데 아파트에 엘리베이터가 멈췄다, 거기에 갇혔다, 뭐 이래도 우리는 사고로 인한 트라우마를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불안, 공포, 우울, 무력감, 분노.